안녕하세요. 파충류 채널 렙틸리언 월드입니다. 오늘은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친구 자이언트 데이게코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정말 진기한 장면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. 그게 바로 어떤 장면인지 다같이 확인해 볼까요? 셋, 둘, 하나, 보시죠. 오늘 자이언트 데이게코의 탈피 현장을 목격했습니다. 주행성 도마뱀이어서 주로 제가 없는 시간에 탈피를 하곤 했기 때문에 탈기가 온 상태여도 집에 오면 탈피가 끝난 깔끔한 상태만 많이 봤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탈피를 저녁쯤 시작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. 파충류는 탈피를 하면서 성장한다고 하죠. 개체에 따라서 탈피하는 방법도 다르고 탈피 기간이 오는 속도도 모두 다른데요. 라이미는 보통 두세 달에 한 번씩 탈피를 진행하는 것 같아요. 비어디 드래곤과 같은 도마뱀은 부분 탈피라고 하여 꼬리, 다리, 몸통, 얼굴 등 부위별로 탈피를 진행하지만 자이언트 데이게코는 한 번에 쫙 껍질을 벗는 방식입니다. 탈피할 때 주의사항은 사육장이 도마뱀의 권장 습도보다 낮은 상태로 유지되면 제대로 탈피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탈기가 목격되면 평소보다 습도를 십 퍼센트 정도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. 또 탈피 기간에는 식욕이 저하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어디까지나 개체별로 천차만별이지만 라이미는 탈기의 슈퍼푸드를 거부하더라고요. 갑자기 개체가 거식을 하면 사육장 환경이나 온습도를 확인해 볼 필요도 있지만 탈피 기간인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. 이 기간에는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.
탈피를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도 있어요. 이것을 탈피 부전이라고 합니다. 껍질이 꼬리나 다리 등 일부분에 살짝 남아있을 경우엔 자연스럽게 탈락되는 경우도 있지만 오래 지났음에도 껍질이 남아있을 경우 괴사 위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눈 주변이나 꼬리 끝쪽에 탈피 껍질이 남아있다면 위험할 수 있어요. 심하면 괴사나 실명 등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탈피 기간에는 꼭 주의 깊게 관찰합시다. 그럼 라이미의 탈피 영상 계속 관찰해 볼까요?